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금속공예가 현광훈이고 주로 카메라와 시계 이런 작업을 하고 있는 금속공예 작가로 활동하고 있고요. 제 작업은 보통 공학적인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대학 들어가면서 이제 금속공예를 선택을 했는데요. 그 당시 제 짧은 생각으로는 금속이 제일 어려울 것 같았어요. 비싼 등록금 내고 학교 가는데 <laughs> 이왕이면 어려운 거 배워야겠다, 이런 생각으로 그때는 금속을 선택했습니다. 금속공예가 상을 받고 나서 내가 하고 있는 이 길이 결은 조금 다를 수는 있어도 공예 영역에서 인정을 해주신 거고, 그러다 보니까 훨씬 마음이 편안해졌다고 할까? 훨씬 더 좀 더 자신감 있게 작업을 할 수 있었고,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이번에 이제 하트비트 4라는 작품을 이제 출품하게 되었는데요. 이 하트비트 시리즈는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시리즈입니다. 제가 대학 다닐 때 사진 찍는 걸 좋아해서 카메라 메고 다니고 사진 찍고 이랬었는데 자연스럽게 카메라에 관심을 갖게 됐고, 그러다가 심플한 pinhole 카메라를 만들었었는데 여기에 시간의 개념을 좀 접목시키면 좋지 않을까. 셔터를 누르면 지정된 시간 뒤에 자동으로 셔터가 닫히는 그런 카메라를 만들고 싶다. 배울 것이 없다는 거? 아무래도 시계 제작이라는 플랫폼이 국내에 없다 보니까 또 그런 정보들도 많이 없고 정답이 없는 상황에서 저는 그걸 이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었고, 그래서 많은 실험과 테스트, 그걸 하기 위해서 또 장비들이 많이 필요했어요. 그런 시계. 이 작업 공간은 편안함을 주는 것 같아요, 저한테. 여기 있는 기계들, 그런 도구들, 이런 다양한 것들이 저는 그런 부분의 요소들에서 저는 또 작업의 모티브가 나오기도 해서, 아무래도 오랜 시간이 걸려서 만들어지는 작업이기도 하니까 그만큼 그것보다 더 오랜 시간을 사용자 그리고 소유자 곁에서 작동을 했으면 좋겠어요.
지금은 사실 고장나면 바로 다음 모델로 교체를 하고 이러잖아요. 조금 더 깊숙이 관찰하고 이해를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 작업을 보면서 아, 저 안의 구조는 생각보다 어렵진 않구나, 이런 것들을 좀 느끼면서 사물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주변 사물들도 고치면서 오래오래 함께 쓸 수 있는, 그렇게 해서 뭔가 사물이 계속해서 지속되는 이런 과정이 사물의 가치를 훨씬 더 높여주기 때문에 그 가치로서 더 오래 지속될 수 있지 않을까. 제가 사물을 바라보는 그런 시각, 이런 부분들을 대중들과 같이 공유하고 싶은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어요. 이게 복잡한 작품이다 이렇게 느끼시기보다 한 발짝 더 앞에서 안의 구조나 작동 원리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관찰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화할 수 있는, 관람자들한테 좀 한 발짝 더 다가가고 싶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유명한 작가분들이시잖아요. 다른 분들이 다. 그분들과 한 자리에서 같이 작품을 놓고 전시를 하고 작품에 대해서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이런 기회에 같이 설 수 있다는 게 저로서는 굉장히 영광이고 또 굉장히 뜻깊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